자, 첫 경기 윤용태와 마재윤의 대결입니다. 아, 양 선수들 이 분위기가 약간 좀 다운된 상황에서 여기서 더블유씨디가 어떤 팍 나가는 그 계기가 됩니다.
예, 그럼요. 기회를 얻은 만큼 이번 기회 살려야죠. 몇 번만 딱 이기면 또 국가대표 되고 거기 가기만 하면 메달권에 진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좀, 예, 양 선수, 이기는 선수가 좀 자신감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지난 시즌은 거의 파이널 라운드가 국가대표 선발전 간 선수인데요. 윤용태는 마지막에 네 명 중에 세 명 올라가서 사 등에서 미국을 못 가봤어요. 이번에는 국가대표 마크 한번 달아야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윤용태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것도 오렌지색이에요. 안드로메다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곳 붉은색 저그는 마재윤입니다.
어, 일단 위치는 굉장히 멀죠. 예, 대각선, 예, 중후반이 예상이 되는 예, 그런 지, 지점이고요. 어, 마재윤 선수가 프로토스에게는 악몽이었잖아요. 만나기만 하면 거의 재앙 같은 존재였었는데 최근에 지고 있는 경기들을 살펴보니까 확실히 과거와는 다르게 상대방의 플레이에 맞춰서 하는 플레이가 많이 읽혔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전에는 마재윤 선수에 맞춰 하는 플레이가 완벽했다면 지금은 프로토스의 속도에 좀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쉬운 모습들을 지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스타리그 어제 그 예선 막판에도 아, 박주호에게 일 경기 자꾸 그냥 뒤집혔어. 프로토스에게 졌다는 건 마재윤 입장에서는 예전에는 꿈도 못 꾸는 일이에요.
네, 그렇죠. 조 결승에서 일 경기도 거의 완벽하게 이겼다라고 또 박주호 선수의 인터뷰를 해봤었는데 그만큼 마재윤 선수가 분위기상 올라가는 분위기였지 않습니까?
그럼요.
특히나 마재윤 선수의 부활을 정말 기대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어제 아쉽게도 그 한 경기를 놓치면서 결국 진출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어제 뭐 윤용태, 마재윤 뭐 다 떨어졌기 때문에 그 마음고생 하셨던 이 팬분들 오늘 그 열두 시 어, 전부터 어, 나와서 열심히 응원하죠. 그 어, 준비된 자세 꽉 찼어요, 지금.
네, 그럼요. 이 두 명의 선수들이 스타일도 굉장히 좋고 팬들이 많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 무대에서 활약하는 것을 또 기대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른 예, 시간부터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윤용태 선수는 이 누나 팬들이 많은데, 아유, 아, 우리 그 용태, 아, 어디 일 경기에서 그냥 적에게 팍 떨어져 얼마나 속상하겠냐 해가지고 오늘은 일찍부터 나오셨어요, 누나 팬들이요.
예.
다, 다 보면 다 누나예요, 지금.
아.
<laughs> 저기, 네, 액면상으로 좀 구별이고, 어, 그, 그 외관상으로는 그, 구별이 좀 안 갑니다만은.
예, 아, 참 그래서요. 이 윤용태 선수가 연습을 오늘 굉장히 많이 해왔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맵에 맞게 컨셉을 딱 정해서 그 맵에 맞는 상대에 맞는 빌드를 예, 확실하게 정해서 왔다고 해요.
네. 어떤 어, 준비가 왔을 때 일단은 뭐, 그, 포지부터 짓는 모습이 화면에 잡혔고요.
어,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어, 상대방의 위치를 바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저 포즈를 지으면서 약간의 자원 낭비가 있지만 일단은 그래도 바로 넥서스 들어가니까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대각선 거리 빨리빨리 정찰했다면 굳이 그 헛돈 쓸 필요 없었는데 조금 늦게 써도 되는 건데 뭐 큰 무리는 없습니다. 멀어요, 직선거리가.
어, 예, 그리고 또 마재윤 선수의 오랜만에 또 클로즈업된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반갑고, 또 마재윤 선수의 경기 정말 이천육 시즌에 그 수많은 저그 유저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면서 프로토스와 테란, 특히나 저그가 이기기 어려운 맵에서 테란이, 테란을 상대로 어떻게 저렇게 잘하나 싶은 그런 경기들을 많이 봤었는데, 그럴 때 임팩트를 정말 마재윤 선수의 팬분들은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싶으실 거예요.
자, 그럼요. 자, 앞마당 쪽, 어, 어, 온리미네랄 쪽 견제를 하면서, 아, 윤용태. 정말 마재윤 선수가 저그가 제일 암울할 때, 그러니까 암울할 때, 그 난세 영웅 난다고 그럴 때 치는 선수, 뭐 이제동도 그렇고요, 박성준 그렇고 마재윤도 그렇고 제일 어려울 때 테란도 하면서 속 시원한 경기를 했었는데 요즘은 그냥 이 군으로 강등되기도 하는 등 좀 어렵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다시 일 군으로 올라오면서 어제 떨어지긴 했지만 조 결승 마지막까지 가면서 예, 여러 가지로 다시 한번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연습할 때 마재윤 선수는 여전히 굉장히 잘한다고 합니다. 예, 그만큼 플레이가 좋은데 방송 무대라든지 어, 대회에서 긴장을 하고 있는 게 현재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역시 방송 무대에서 이기고 나서 관심을 다시 한번 받으면서 그런 부분을 즐길 수 있는 계기가 필요해요.
네. 어, 예전에 뭐 워낙 뭐 갈 때, 사실상 갈 때까지 다 가봤거든요. 각종 대회 다 우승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때 뭐 영광이라든가 그런 거 자꾸 눈에 밟혀서 요즘 본인의 플레이가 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경험이 없고 뭐 그래서가 아니잖아요. 무대 공포증 개수가 뭐가 있겠습니까?
예. 모든 걸 다 잃어봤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때 영광을 예, 이뤄내기 위해서 본인 역시 많이 준비하고 있을 것이고요. 예, 그리고 윤용태 선수는 일단 zealot 한 개 찌르고 있는데 양 선수 모두 맵에 맞는 삼 해처리 전략과, 그리고 윤용태 선수는 더블 넥서스 하면서 일단 zealot, zealot을 한 개 정도 찔러봅니다. 뭐 하는지는 봐야죠.
네.
알아야죠, 정확히.
그럼요. 한빛 스타즈 뭐 곧 뭐 이름이 어떻게 뭐 매각이 확정이 매, 매각하는 것 자체는 확정이 됐죠. 어디 어디로 매각하냐가 문제고 문제고 그런 어려운 조건에서 윤용태가 간판이지 않습니까? 스타리그도 어디 그 예선전 다 떨어졌거든요. 한빛 선수들이 윤용태가 간판이니만큼 자기 역할에서 좀 팀 분위기를 살려줘야 돼요.
그럼요. 한빛스타즈는 곧 윤용태 선수이고요. 팀 이름이 바뀐다 하더라도 예, 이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만큼 윤용태 선수가 선두에 서서 팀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끌어내야 되는 선수인데, 예, 오늘 경기 역시 쉽게 패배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팀의 입장에서 상당히 좀 암울해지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힘을 내야 됩니다. 양 선수 모두.
그리고 프로리그가 이제 결승전밖에 안 남고 프로리그는 이제 그 한 좀 있다가 텀을 두고 있다가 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개인 리그에서 한빛 선수들이 뭐 개인 리그 또는 월 더블유씨에서 못하면 또 더블유씨 한빛 선수들은 텔레비전에 안 나와요. 선수 선수인데.
네, 그럼요. 윤용태 선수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예, 여기서 얼마나 해주느냐가 관건이고요. 어, 그리고 마재윤 선수 일단 드론 보충할 만큼 다 보충해주면서 일단 spire tech를 먼저 지금 타고 있네요.
최근에 이렇게 대세가 저그가 프로토스를 상대할 때 최근 뮤탈리스크로 프로토스를 손쉽게 제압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또 뮤탈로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 경기에서 특히나 이제동 선수가 only 뮤탈리스크로 다크아칸과 뭐 아칸, 다수, 드라군이 있는 박영민 선수를 제압하는 모습까지 나왔었는데 그만큼 무탈의 활용이 테란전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프로토스에게 오히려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spire tech는 거의 다 탔고, 오, 여기는 어딥니까? 야, 동떨어진 곳에.
네, 또
동떨어진 곳 미네랄 지역이에요, 저긴요.
그렇죠. 저 지역을 먹어야 다섯 시 본진 가스 멀티가 굉장히 안정적이 되죠. 저 지역의 확보는 다섯 시 앞마당도 상대방이 못하게 하는 효과와 이후에 그 추가 멀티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여러 가지를 생각하는 안정적인 비-, 어, 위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뭐 윤용태에게 노출은 되지 않았고요. corsair가 나왔으니까 뭐 곧 발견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적어도 지금까지는 얘도 hatchery를 짓고 있습니다. 마재윤 모습이에요.
예, 최근 경기에서는 마재윤 선수가 윤용태 선수의 뭐 corsair 그리고 발업 zealot 등에게 좀 휘둘리는 모습, 리버 뭐 이런 식의 조합된 병력에게 휘둘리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하긴 뭐 그때 경기도 굉장히 좀 오래됐었고, 아, 마재윤 선수 굉장히 많이 이기던 선수에게 최근 경기 전적에서 뒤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위축되거든요. 아, 이 선수가 변했구나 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에서 시작이, 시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경기를 어떻게 푸느냐가 관건이에요.
네. 자, 그러면서 어, 마재윤 선수 장면 나오고 있는데 윤용태 선수는 templar tech를 다 탔습니다.
어, 일단은 corsair 한 개로 볼 건 다 봤고요. 어, 일단은 상대방이 뮤탈에 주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 러커를 빨리 가면서 입구 지역을 조여두고 시간을 끄는 플레이가 현재로서 예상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딱 맞는 운영이 필요하고요. corsair!
야, 한, 한 발 앞서 나가서 옆구리!
자!
자, 옆에서, 아, 잡았어요.
잡혀! 이야, 역시 컨트롤로 딱 기술을 틀면서 확실하게 잡아주네요.
네. 자, 이제 추가적인 정찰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마재윤.
야, 그리고 또 윤용태 선수는 워낙 맵이 부유하다 보니까 어, 일단 아칸과 발업 zealot 그리고 옵저버까지 한 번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리고 하이템플러를 바로 아칸으로 합체시켰다라는 것은 센터 지역을 지상군으로 나오겠다라는 거죠. 빠른 옵저버와 zealot과 아칸으로 센터 지역을 활보하면서 상대방에게 겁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네. 어, 말씀하신 바와 같이 병력을 이끌고 나옵니다. 이러면 뭐 지대공이라든가 지대지도 돼요. 현재 상태는요. 윤용태 모습이죠. 아직 다섯 시 쪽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상대방이 굳이 어, 뭐 히드라 다수도 아니고 현재로서는 예, lurker 이후에 뭐 시간이 끄는 그런, 그런 플레이가 예상이 되는데 굳이 templar가 있게 되면은 물론 도움이 되지만 수비적이거든요. templar는 언제나 초반에 병력이 없을 때는 수비적이란 말입니다.
자, 어디까지? 자, 중앙 쪽 나와서 세 시 영역을 좀 확보합니까, 윤용태?
야, 예, 그렇죠. 이렇게 병력이 나온 만큼 언덕 멀티가 안정적이죠. 쉽죠. 저 지역은 지키기도 좋죠. 그렇지만 결국 영양가가 많이 떨어져요. 이 가스가 있냐 없냐의 차이, 그리고 미네랄이 몇 덩이 더 있냐 없냐의 이런 차이 때문에 와, 윤용태 선수가 맵의 컨셉을 잘 이해하고 마재윤 선수의 시간을 끄는 플레이에 지금 대항을 잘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마재윤은 아직 그 주력 병력은 전진시키지 않고 러커를 중심으로 한 본진 쪽에 배치해 놨습니다. 세 시는 조금 이따 칠 것인지 아니면 뭐 저기까지 용인하겠다는 것인지 별다른 아직까지 움직임이 없고 병력을 더 모으고 있어요.
예, 그래도 마재윤 선수가 첫 번째 corsair를 잡은 것은 굉장한 효과였습니다. 다섯 시 지역의 멀티의 의도를 잘 모르기 때문에 윤용태 선수는 아, 난 정말 잘하고 있구나. 내가 유리하구나. 세 시 멀티 하고 싶지, 하고 싶을 때 했구나. 라는 어, 지나친 좀 자신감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다섯 시, 다섯 시 지역이 총 육 해처리까지 펴지면서 언덕 쪽이 이미 안정화가 끝났어요. 드론이 이미 다 찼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모르니까 제이멀티를 자꾸 윤용태 열한 시 쪽을 갑니다. 다섯 시 쪽이 문제거든요.
왜, 예. 왜냐면 일반적으로 볼 때 다섯 시보다는 열한 시가 안전한 지역이에요, 저그에게. 어차피 프로토스가 어, 차후의 멀티는 저 세 시 지역은 예, 안 봐도 좀 뻔한 멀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지역의 멀티일 수는 있지만 미리 가져가는 마재윤 선수의 이런 판단. 미니맵이 정말 꽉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네. 다섯 시는 에이 설마 뭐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지금 간다고 하더라도 이미 방어태세가 나름대로 갖춰져 있거든요. 다섯 시는요. 두 군데가 다 들어가요, 곧.
어, 뚫기 어렵죠. 이렇게 수비라인 견고하게 해두고 어, 지금 zealot 보내지만 늦죠?
아, 이, 네. 이제 가보는데 sunken 방어하는 거 보면, 야, 여기는 뭐, 거의 철벽 수비예요. 다섯 시 쪽은요.
예, 어중간한 지상군으로는 뚫기가 어렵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하이브 가고 이렇게 드랍식의 플레이를 어, 지금 해주는 것도 괜찮은데 일단은 어, 수비적으로 상당히 상대방의 플레이에 맞춰서 수비적으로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네.
무리할 필요는 없죠, 지금은.
그럼요. 저 overlord 뭐 병력을 태웠는지 화면에 잡히지 않았습니다만 갈 듯 하다가 다시 원위치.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윤용태 선수는 예, 현재 지금까지는 어차피 상대방의 멀티를 두 개 정도는 뒤진다 하더라도 가스 멀티는 같아요. 예, 이런 상황에서 천천히 윤용태 선수는 경기를 지금 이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욕심을 부리는데요.
네. 너 다섯 시 먹냐? 나 열한 시 가져간다.
그렇죠.
내 뜻대로 될지는 모르겠어요.
현재까지의 분위기로는 어, 저 지상군만 열한 시를 지키게 되면요, 지킬만 합니다. 여러가지 측면에서 수비 건물 없이 이렇게 병력을 안전하게 생산하고 있는 윤용태 선수는 나쁘지는 않아요.
네. 어, overlord 네 개 진짜 병력 태운 건가요?
어, probe를, 예, probe를 그리고 미리 상대방의 병력의 움직임에 맞춰서 일단 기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그리고 윤용태 핵심 유닛인 지금 High Templar가 mana 계속 충전하고 있어요. 그것도 풀 차지 됩니다. 본진 쪽에서.
야, 그리고 저 overlord의 병력이 타있지 않아도 공격이죠.
네.
어차피 예, 병력을 본진에 어느 정도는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마재윤 선수가 만들고 있고요. 또 이제동 선수가 최근에 태워놓은 병력을 타지 않은 척 뒤로 뺐다가 다시 한번 뒤로 오는 이런 경기도 있었었는데 어, 지금은 병력이 타있다라면 이건 가면 큰일 나죠.
아, 그랬었죠. 네.
일단 바로 바로 뒤로 빼야죠.
자, 이번에,
지금 없는, 예, 없네요.
네.
예, 그냥 지금은 말 그대로 시위성으로 병력은 없지만 어느 정도 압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공격을 갔던 것, 예, 갔, 갔던 걸로 보입니다.
네, 다섯 시의 병력이 그만큼 본진 쪽에 배치되어 있다는 것을, 본진에 많은 병력이 배치된 걸 봤거든요, 마재윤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병력이 본진 안쪽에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봤는데, 만약 그럴 때 뭐 세시 지역을 공략하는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마재윤 선수의 체제가 이미 드론과 해처리에 비중을 많이 두고 있고, 센터 지역을 지금 잡아낼 만한 병력은 없어요.
네.
예, 그만큼 윤용태 선수 현재 센터에서의 지키는 힘은 마재윤 선수보다 조금 더 강합니다.
야, 이제 주력 병력과 수비하는 병력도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윤용태.
예, 언덕 위에 어, 저 옵저버 띄우면서 시야 확보하고 언덕 아래에서 zealot 한 개 밀어넣고 sunken에게 맞아주고 psionic storm 사용하는, 사용하는 것도 괜찮아요.
아, 그럼요. 아, 일꾼만 그냥 몇 개만 잡아줘도 한동안 무력하거든요. 네, 마재윤 때 픽편으로도 나름대로 준비가 되면 곧 보급률이 나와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가스는 거의 없고 미네랄이 캐논도 있는데 일단 인구수가 사십가량 차이 나지 않습니까? 지상군의 수는 적지만 앞으로의 가져갈 자원이 더 많다라는 게 마재윤 선수의 장점이에요.
네.
하이브를 끝내고 adrenal glands 그리고 업, 어, 뭐 defiler와 드랍 등으로 예, 꾸준한 견제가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지금 Great Spire를 가면서 아예 세 시 가스 멀티, 세 시 가스 멀티를 언덕 지역에서 가스를 많이 아껴두지 않았습니까? 상대방은 지금 가스 멀티가 두 군데밖에 안정화가 돼 있지 않아요. 세 시 멀티를 견제한다라면요.
네.
세 시 멀티 위에서 가디언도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네요.
네, 네, 가, 가전용 무탈 이미 만들어졌고요.
좋습니다.
뭐 중앙 쪽에서 병력 소모도 안 했습니다. 그냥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만 해서 가장 값싼 저글링만으로. 대신 윤용태도 거의 이백 가까이 병력 잔뜩 모아놨고요.
예, 일단 센터 지역에서 포지에서 업그레이드만 꾸준히 해주게 되면 윤용태 선수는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히 앞으로의 힘을 받을 수 있는 사, 상황이거든요.
네.
이 상황에서 뭐 리버까지 섞어서 울트라와 defiler에 대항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지금은 어, 혹시라도 몰래 상대방의 가디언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그러한 부분만 어느 정도 눈치를 채게 되면요, 윤용태 선수가 크게 불리할 게 없어요.
네. 지금 사실상 선수들 병력 잔뜩 뽑아놨습니다. 조금만 더 지나면 나는 이제 무적 상태에서다. 그렇게 서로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굉장히 꼼꼼한 플레이가 나오고 있죠. 열두 시 지역에 일단 뭐 드론이 가 있는데 여기 hatchery 지어보고 상대방이 드랍이 오게 되면 그냥 취소하고요. 뭐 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 아니겠습니까? 실패한다 하더라도 상대방의 멀티의 의도를 알 수 있는 저 드론이 되겠습니다.
네. 병력 뺀 것 같아도 신경 쓰여요. 또 열두 시 진짜 가다가 또 그냥 내주기라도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무튼 마재윤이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지금 윤용태 선수가 힘든 부분이 지금 타, 타이밍에 지키는 멀티 하나를 더 가져가야 돼요. 미네랄 멀티 말고, 미네랄 멀티 지금 돌리고 있긴 하지만 가스 멀티예요. 지금 필요한 것은. 그것을 윤용태 선수도 알 텐데, 그래서 마재윤 선수가 열한 시로 가고 있는 probe 등을 꾸준히 잡아주면서 굉장히 윤용태 선수를 짜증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defiler가 상대편 앞마당 쪽까지 갔거든요.
예, 드랍 업그레이드도 이미 돼 있어서 견제할 수도 있습니다.
어, 네. 자, 태우고. 자, 소수 병력인데 그러면 세시쪽 뒤, 뒷공간에 놓겠다는 겁니까? 어디가, 어디죠?
어, 미네랄 멀티에 떨궈서 넥서스를 강제 어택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미네랄. 네. 자, defiler 하나 있거든요.
자, 아,
어, 저, 저 overlord, 아, 디, 어, defiler 거기 안 탔습니다.
예, 그래도 저글링이 한 번에만 다 있어도 해, 넥서스 깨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네. 자, 스톰이라도 순식간에, 아, 여기 dragoon 오나 마나 필요 없습니다, 지금.
아, 너무 허무하죠. dragoon은 데미지도 못 입힙니다.
네. 한 번에 스톰으로 다 잡아버려야 되는데.
예, 게다가 로보틱스가 깨는 이런 엄청난 효과를 지금 보는, 예, 타이밍인데요.
네. 그리고, 어, 이 정도면 저글링이랑 defiler 하나 주면 이제 흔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재윤 여기 치고 저기 치고.
네, 정말 거의 있지도 않은 병력으로 굉장한 피해를 준 것이고요. 이 가디언을 막기 위해 psionic storm을 연발하는 것 자체가 피해예요.
네.
와, 지금 마재윤 선수가 일단 이렇게 되면요, 가스를 네 개를 지금 쉽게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나마 여섯 시 지역을 견제하는 이런 플레이는 다행이네요.
네.
윤용태 선수가 미네랄 멀티 깨진다고 해서 자원이 궁핍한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병력 많긴 많습니다. 윤용태도 별로 쓴 게 없어요. 지금 방금 자원줄이라는 건 받긴 받았습니다만 대단한 공격력이에요. 저 정도면요. 아칸 하이템플러가 다수기라 마나도 꽉 채웠고요. 아, 방금 전에 뭐 가디언을 통해서 몇, 몇 개 좀 쓰긴 썼겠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멀티가 이미 너무나도 안정적이죠. 어, 지금 수비를 너무 잘해주고 있고, 이런 식으로 멀티 하나 정도는 깨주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한데, 지금 윤용태 선수가 전체적으로는 경기를 끌려다니고 있는 거예요.
어휴.
결국 여섯 시와 다섯, 열한, 열두 시를 주게 된다면 공격을 지금 좀 무리를 한다 하더라도 한 번쯤 지금 지상군의 힘을 어, 발휘할 필요가 있죠.
네, 지금 수비를 해야, 어, 공격을 해야 될 텐데, 아, 세 시를 이렇게 치면 수비해야 될 거 아닙니까? 먼저 가스가 좀 많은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스톰이 나가지 않으면 다음번에 드랍에, 다음번에 드랍에 이 넥서스가 깨질 수도 있는 것이고, 어?
네. 아, 살렸다고 하더라도 저게 지금 넥서스가 다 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어떨 겁니까, 윤용태? 계속 세 시 수비만 할 겁니까? 넥서스 체력은 빠지고 있는데.
네, 별로 있지도 않은 병력으로 드랍에 가서 피해를 많이 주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저글링은 적지만 울트라리스크가 쏟아진단 말이에요.
네.
이거 마재윤 선수가 지금 거의 압도적인 분위기로 경기를 만들고 있, 있는 겁니다.
울트라 나올 때까지 시간을 벌었거든요. 마재윤이요.
그렇죠. 여전히 병력은 윤용태 선수가 많죠.
어이구.
많지만 앞으로의 병력 규모의 구성이 다르죠.
네. 아, 그리고 defiler 위력이 더욱 강해질 수, 강해질 수밖에 없고, 열두 시와 여섯 시는 그래도 이런 견제라도 해주는 건 다행입니다. 여기까지 돌아가, 섬까지 돌아가면 이건 볼 것도 없어요, 경기.
아, 볼 것도 없죠. 열두 시와 열두 시까지 무난하게 주게 되면 바로 지지예요. 경기만 길어질 뿐 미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 열두 시 지역은 그래서 윤용태 선수가 지켜야 되는 멀티인데, 어, 지금 마재윤 선수가 저글링 몇 개만 지금 이렇게 떨궈주면서 성공 짓게 되면은 이 지역, 다른 유닛이 아니라 아칸 정도가 지금 떨어지면서 확실하게 이 맵은, 이 자리만큼은 무조건 뺏고 자신의 멀티로 가져가야 돼요.
네.
이 멀티 주고 마재윤 선수 이길 생각하는 것은 오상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윤용태 선수, 그러면, 네.
떨궈야, 더 떨궈야죠.
여기 이렇게 밀어내고, 밀어만 내는 게 아니라 내 땅으로 삼아야 되는 것이고요. 어, 그러면서 저렇게 많은 그 공격력, 아, 소위 빵빵한 병력들 써야 돼. 공격으로 써야 됩니다. 소수 병력은 이렇게 상대편에 멀티치고.
예, 그래서 지금까지의 병력은 거의 뭐 이백이 다 찬 상태인데 이제는 역전당했죠. 병력 수에서도 역전을 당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마재윤 선수는 그동안에 최소한의 자원으로 수비를 너무나도 잘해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고급 병력이 쏟아져요.
네.
그래서 지금 마재윤 선수의 이런 고급 병력을 상대로 대항할 수 있는 대항 역할을 할 수 있는 유닛들은 바로 역시나 리버와 다크아칸인데요. 이 병력이 아직까지는 수가 적습니다. 잘 모아주고 리버의 파워업까지 해서 이 멀티 깨고 센터에서도 리버의 활약으로 울트라를 제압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열두 시에 여기는,
어어어 아칸이 내려야 되는데요.
어, 셔틀 다 주면 안 되죠. 이게 퇴각해야 되거든요.
예, 일단은 와, 저글링 한 개 한 개 내리면서 귀찮게 해주고 있고, 그래도 마재윤 선수는 저 멀티가 깨져도 본전이에요. 이 멀티가 깨져도 프로토스의 눈을 저 지역으로 돌렸고 그동안에 병력을 이백을 다 모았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 야, 울트라가 덤비고 있는데 지금 딱 좋은 고정 타겟입니다.
예, 그래도 이 딱 세 개만 보내서 게이트웨이 깨주고 있고요.
근데, 네.
리버가 본진 구석 쪽으로 민, 예, 가스, 가스통 옆에 어, assimilator 딱 뒤에 붙어서 내려줘야 돼요.
네, 그 넥서스로 스치면, 스치면 지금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 강제아택만 찍으면 되는데 그것을 본인이 지금 모르고 있나요?
네. 여기 들어온, 저 넥서스 깨진 아니더라도 여기 들어온 저 울트라 절 살려버리면 안 됩니다.
아, 강제어택 찍었어요. 지금 울트라 한 개 찍었습니다.
네. 깼고요. 대신 병력은 다 잡아야 돼요. 어차피 깨질 수밖에 없는 거였습니다.
예, 병력이라도 울트라도 다 잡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지금 본진 지역을 한번 노리는 피해 정도를 지금 줘야 되는데요.
병력이라도 잡아야 돼요. 네, 윤용태 병력은 상당히 많거든요.
아, 병력은 많지만 참 이게 가스 멀티가 이미 많이 있는 마재윤 선수라서요.
네.
금방 막을 수 있는 울트라리스크 커널 통해서 다섯 시 갔다 일곱 시 갔다 왔다 갔다만 하게 되면은 지금 윤용태 선수가 눈으로 보는 병력이 굉장히 많지만 이 병력으로 뚫을 수 있을 만한 것이 많이 보이지 않는다는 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네. 자, 세 시에 있는 병력 어떨까? 세 시에 복구하고 하는데 그것도 또 가만 수비할 겁니까?
아,
어떡하죠? 수비만 하면은 왜 여기 다시 복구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이길 확률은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요. 지금 또다시 드랍을 노리고 있고, 아, 셔틀까지. 지금 윤용태 선수는 경기 시간 십 분 전, 십 분 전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막다 끝나고 있어요.
야, 저글링만으로도 울트라를 거의 제압하는 모습인데요.
네.
한 개 떨궈주고 delay를 이용한 다음에 저글링을 떨궈주면 되고요.
자, 공격당 공격 한 번이라도 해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조합이 상당히 좀 그 이미 프로토스는 테란의 탱크 같은 유닛이 없기 때문에 sunken이 많이 있게 되면 뚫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다섯 시 지역보다는 일곱 시가 노릴만한데 저 러커 네 개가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부담입니다. 저거 다 뚫을만할 타이밍에 결국 이제 다섯 시와 일곱 시에서 울트라 샌드위치 당하면서 아, 지금 일단 상황이 너무나도 어려운 윤용태 선수.
네. 자, 그래도 갑니다, 지금.
예, 지금의, 지금 힘은 좋아요.
하이템플러. 리버도, 네, 리버 꽤 될 거거든요. 탱크가 없으면 리버로라도 깨야 돼요. 리버 힘으로.
어, 지금 또 Dark Swarm과 Plague가 또 연발해야 되겠고요.
네. 이제는 스톰 지지기, 스톰 지지기. 아, plague 제대로 먹었죠?
아, 병력이 굉장히 많긴 하지만 그래도 좀 지금까지 해볼 때 무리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스톰 지지기. 네.
이때 후속 병력이 훨씬 더 온다라면 모르겠는데 지금 병력으로는 병력 교전이 있지만 뚫지, 뚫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그럼요. 이 Dark Swarm에서, Dark Swarm 안에서 공격할 수 있는 유닛들이 있어야 되는데, 네.
리버밖에 없잖아요.
하이템플러는 총을 다 썼고요.
예, 아, 하이템플러는 말 그대로 한계가 있고요. 아, 지금은 뭐 zealot 다수로 울트라를 상대하기에도 이미 상황이 좋지가 않고 마재윤 선수의 이런 끈질긴 예, 공격에 견제에 지금 윤용태 선수 거의 무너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네. 거의 턴이 넘어갔습니다. 이제 가지고 있는 병력까지 소모를 했고, 효율이야 재생산이야 당연히 저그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십 분 전에 안전하게 돌리던 멀티는 이제 재건하고 있어요. 지금 재건할 때가 아니죠. 원래 지금은 열두 시, 열한 시가 지금 빵빵하게 돌아가면서 상황이 좋아져야 되는데요. 아, 이거 지금 인구수도 이제는 프로토스가 저그에게 굉장히 많이 뒤처지고 가스가 없어요.
네. 뭐 지금 갖다 좀 그 소위 뭐 들이붓긴 했습니다만 상관없습니다. 먹는 자원 대비 마재윤은 별다른 뭐 아픔도 아니에요. 어이구, 양 선수들은 뭐 미네랄은 다 이천, 삼천 대긴 한데 마재윤은 계속 잘 들어오고요.
그럼요.
윤용태는 효율이 떨어졌어요.
그렇죠. 또 수많은 어, 해처리를 통해서 저글링만 뿜어내도 예, 끊임없이 생산해도 될 만한 상황이고요. 가스 남을 때마다 울트라를 한 개, 한 개, 한 개만 섞어줘도 일단 이미 조합상 윤용태 선수는 마재윤 선수에게 뒤처집니다.
그럼요.
그래서 끈, 끊임없는 끈질긴 수비와 그리고 다크아칸이 아까 한번 나왔었잖아요. 이런 병력들의 활용이 필요한데 지금은 어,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아져 가고 있는데요.
그럼요. 더욱이 이제 센터까지, 센터라도 내 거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요. 어휴, 저 소태 때문에.
예. 아, 진짜 울트라 정말 소위 말하면 이 정도 상황 가면 소태 관광이라고 하죠.
네.
어, 지금 이런 울트라리스크의 대규모 병력에게 대항할 수 있는 병력 구성을 갖추기 자원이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열두 시에는 이제 그만 아칸이 있어야 돼요. 아칸이. 계속 리버를 태워가는데 이렇게 가면서 자꾸만 손해보지 않습니까?
네, 아, 그럼요.
셔, 셔틀이 잡히잖아요, 스커지에.
저기 준다고 하더라도 여기 지금 벌써 공격 시작됐고 맵의 중앙을 가로지르는 병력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부터는 어택 땅이에요. 그냥. 그냥 한시 쪽으로 뚫릴 때까지 가는 거예요. 병력 뽑아서.
예, 손해가 굉장히 크긴 하지만 손해보면 어떻습니까? 지칠 때까지 공격하고 한 열 번을 막혀도 어, 지금 상황이 더 좋을 만큼 마재윤 선수가 좋아요.
네. 이게 누구 손해냐, 결국은 누구 손해라는 거예요. 윤용태 손해예요.
그럼요, 돈이 없는데요. 자원이 없는데요.
네. 계속 갑니다.
아, 끊임없이 가네요.
해처리가 몇 개고, 뭐, 가스 말트가 몇 개고.
예, 미리미리 삼, 사, 오 해놔서 한 개 지지.
지제. 네. 아, 윤용태 선수. 저그가, 저그를 상대로 진짜 프로토스가 매일 답답한 경기였습니다. 지금 또 한 번 시원하게 해본 것도 없어요.
예. 굉장히 답답한 플레이가 나왔는데 열두 시 지점을 확보를 할 때 아칸을 데려가게 되면 저글링과 상대방의 스커지에 모두 대응할 수가 있는 유닛이 되는데 아, 리버가 있으면서 좀 여러 가지로 자원적인 효율성이 떨어지는 그런 플레이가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재윤 선수, 어, 본인의 특유의 운영을 통해서 윤용태를 잡아내면서 이십사 강 첫 경기에 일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데요. 아, 윤용태 표정이 지금 최근에 여러 경기에서 워낙 성적이 안 좋은데 계속 어두워요. 오늘도 그렇고요.
예, 표정이 굉장히 안 좋죠. 반면에 마재윤 선수는 이 정도 경기라면 전성기적 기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이번 경기는 예, 완벽 그 자체 마재윤 선수 본자 시절에 그런 스타일을 보여줬습니다.
네.